자, 아침에 또 참돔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 자, 요쪽에 낚싯대가 어저께 여덟 번 입질 받아가 네 방 터트리가 그랬나? 열 번 입질 받아가 네 방 터트리 여섯 마리 잡았나? 낚싯대 하나 불러보고. 자, 참돔으로 예상됩니다. 자, 지금 조류가 들물로 갑니다. 달구지 조금 있고 날씨는 점점 좋아집니다. 자, 오자. 예, 축하드립니다. 자, 똑바로 설 드시고. 자, 이 뽕돌 두 개 달았어요, 이 집에. 자, 우리 박성철 사장님 어저께도 오셔가지고 어저께 좀 많이 터뜨려갖고 복수전 개념으로 하루 더 하십니다. 예, 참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자, 저 집에도 지금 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검은색입니다. 박사님 오늘 입질 좀 받습니다. 아침에 세 번째 입질입니다. 야, 북아프리카에서 아드님이 딱 보고 있습니다. 예, 멋진 포즈. 지금 대부시리가 들어왔는데, 대부시리가 들어왔다고 해서 대부시리만 입질 안 옵니다. 다른 놈들도 옵니다. 자, 이것도 방어네. 자, 방어 맛있어요. 자, 푸시고. 예. 자, 우리 박 사장님 오늘 좀 입질 좀 받아내십니다. 아직까지 부시리는 한 마리 못 잡았습니다. 박 사장님 오늘 좀 달립니다. 자, 이거 대부시리 하고 얼굴 한번 바라봅시다. 야야야야. 자, 요거 큽니다. 자, 요거 메다까지 바라봅니다. 선장은 복수는 제대로 하십니다. 메다. 좀 더, 좀 더. 자, 바짝 들어주시고, 예. 못 자네. 자, 떴습니다. 푸시고. 메다, 조금, 간당간당 하겠다. 예, 예, 메다 간당간당 합니다. 요거로 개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땡깁니다. 쉬면 안 되고, 쉬면 안 됩니다. 쉬면 안 돼요. 다리 딱 공구고 이래. 딱, 딱 공구고. 자, 마리 땡기는데, 지금 좀 노을 치갖고, 조금 낚시하기가 상관없습니다. 자, 이 부실입니다. 자, 푸세요. 예, 네, 축하드립니다. 자, 영구보 입질 받습니다. 좀 전에는 알맹이 한 마리 잡았고. 자, 그 낚싯대 너무 세웁니다, 사장님. 너무 세우지 마세요. 자, 오후에 좀 피딩이 좀 와야 될 텐데. 자, 요거 부실입니다.
사장님, 네, 축하드립니다. 자, 부산의 박성철 사장님 오늘 쳤습니다. 부산의 박성철 사장님, 아산의 박성철 사장님이시고 동명입니다. 오늘 고기 사이즈 큽니다. 지금은 백오십 미터 이상 흘러가야 입질이 옵니다. 마리 걸면은 요 사장님처럼 다리 딱 공구고 야무지게 감아내야 됩니다. 지금 뭐 메다는 못 잡았고 구자, 구자 후반 두 마리 잡았습니다. 똥방은 몇 마리 잡고, 여기는 입질은 잘 받는 자리인데 거제도에서 제일 많이 터, 터지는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자, 힘들어도 집에 가서 한 마리 수리 물락하면 힘을 내셔야 됩니다. 씹으면은 막 그냥 터잡습니다. 요즘은 술이 차지갖고 회가 맛이 있습니다. 방어도 맛이 들었고. 자, 대부시리철에는 하루 종일 입질이 이렇습니다. 물길에 입질 올 때는 그렇게 드물고 진다타에 해야 한 마리 잡아갑니다. 어이구, 저 보링하는 거 봐라, 저. 어이구. 자, 아직까지 구십칠까지 올라왔는데, 자, 메다 요거 한번 바라봅시다. 자, 드랙 좀 풀립니다. 자, 낚싯대를 이 사장님 직접 개조를 하신 것 같습니다. 요런 제품은 지금 없는데 시판이 안 되는 건데 약간 개조를 하시는 모양입니다. 감다도 때 시리즈 같은데. 어, 수리. 감다도 시리즈. 실력이 있으면 개조도 됩니다. 야, 고기 어설프게 봤습니다. 부시로 보입니다. 자, 바짝 드시고, 자, 바짝 감아주세요. 자, 부시리 팔자. 예, 축하드립니다. 푸시고, 예, 푸세요. 축하드립니다. 빵 좋네. 야, 딱 맛있겠다. 내리면서 다시 감고, 하나, 둘. 자, 고르시고 잡아세요. 더블 들어왔습니다. 자, 이쪽에 뒷집에. 자, 봉투 다 빼시오. 이제 피딩 좀 비스무리하게 들어오는데, 멀리 떠내려간 거는 채비 확인하세요. 미끼 떨어질 뿐입니다. 자, 풀고. 낚싯대를 삼 분대까지 박아야 됩니다. 예, 확 감으세요. 낚싯대가 지금 힘이 없어가지고. 자, 구자. 됐습니다. 떴습니다. 푸세요. 자, 한번 땡깁니다. 구자나 되겠는데. 거기 있습니다. 허리야. 자, 할 수 있습니다.
팔을 저렇게 멀리 잡아야 손에 관절을 쭉 펴면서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 힘이 많이 안 들어갑니다. 자, 이 낚싯대 각이 한 요 정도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낚싯대도 안 불리고 고기도 빨리 올립니다. 감을 때 초리대가 물에 들어갈 때까지 감아보세요. 자, 이제 보입니다. 고기 보입니다. 부실입니다. 구자 되겠습니다. 구자 조금 안 되겠다. 예, 팔자 후반. 자, 푸시고. 네, 축하드립니다. 자, 빅토리 오늘 흘림 좀 올립니다. 오늘은 뭐, 뭐, 짜장 입질 많이 못 받았습니다. 요, 요만큼 있고, 요 좀 이따 자질 해볼 거고요. 참돔 저만큼 있고, 참돔도 뭐, 사이즈가 준수합니다. 이거, 이거 성장 바로 비교해보면. 그 다음에 박정철 사장님께서 이틀 동안 이제 잡아가고 내일 때리 잡아가 저 고향으로 가져가실 겁니다. 부시리하고 방어하고 여기 이제 총 여덟 마리네. 예. 자, 오늘 제일 큰 거 부시리 한번 자질해 봅시다. 한번 봅시다. 제일 큰 게, 에, 자, 메다 일. 아, 메다. 딱 메다 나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요거는 참돔은 한번 봅시다. 요거는 오십팔. 예. 어제 대비하면 좀 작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